그러면 그 어느 다섯 명의 친구가 은행 강도를 모의하고 실행하려고 할 때 다른 한 친구가 그 다섯 명의 친구들의 그 은행 강도 모의하는 그 계획을 알고 어, 그러면 안 된다고 아주 간곡하게 말렸어요. 그러나 다섯 친구들은 간곡한 친구의 호소를 무시하고 은행으로 강도짓을 하러 가려고 하는 거예요. 은행으로 가는 친구들을 말리던 친구는 몸을 날려서 그중 한 친구를 붙잡고 나뒹굴었어요. 혼자서 다섯 명을 다 말리기에는 역부족이었기에 한 친구라도 그냥 붙잡고 말린 거예요. 옷이 붙잡힌 친구와 말리는 친구는 나중에는 서로 치고받고 싸우기까지 했어요. 결국 다섯 명 중에 한 친구는 은행 강도 일에 동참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은행으로 갔던 네 명의 친구들은 은행에서 강도짓을 하다가 은행원들을 잔인하게 살해하게 되었고 결국 경찰에 체포되어 사형을 당하게 되었어요. 이런 경우 네 명의 친구들은 사형을 당한 것은 그들의 죄 때문이지만 강도짓을 하려고 하다가 못 가서 사형에서 건짐을 받은 그 한 친구는 전적으로 말리던 친구 때문에 구원을 받은 거죠. 말리고 싸워서라도 옳은 길로 인도하고 건진 친구가 진정한 친구인 거죠. 그리고 건짐을 당한 친구는 뜻하지 않게 정말 정말 좋은 친구를 만난 거죠. 아주 오래전에 제 선배 목사님이 사십 대 초반에 젊은 나이에 돌아가셨는데 후배들이 죽음 직전에 선배에게 병문안을 갔어요. 그때 일곱 살 된 딸아이가 있었어요. 누군가가 그 딸아이에게 너 커서 뭐 되고 싶냐 물었어요. 그러니까 그 일곱 살 된 딸아이가 의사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물었어요. 왜? 그랬어요. 우리 아빠 고쳐줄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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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일곱 살 된 아이가 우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우리 후배 목사들이 다 같이 울었어요. 그때 목사님들은 생각하기를 비록 일곱 살 어린아이지만 벌써 철이 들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이는 어리지만 아빠의 아픔을 아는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철든 성도가 누구냐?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아픔을 아는 성도인 거죠. 하나님 아버지는 먼저 믿는 우리가 아직까지 믿지 않는 이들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시죠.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아픔은 아직까지 믿지 못해서 지옥에 가는 영혼에 대한 아픔이죠. 우리가 진짜로 철든 성도라면 하나님의 아픔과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지옥으로 가는 영혼들을 지옥에 가지 못하도록 복음을 전하는 성도인 거죠.